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누가복음 제십삼 장 십 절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생명의 삶 큐티 이월 십팔일자 말씀입니다. 십 절 이하의 말씀 봅니다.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열여덟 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열여덟 해 동안 사단에게 매임받으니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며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꼬? 마치 사람이 자기 채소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였느니라. 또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하셨더라. 아멘. 누가복음 십삼 장의 말씀에 보니까 열여덟 해 동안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나옵니다. 음, 그럴 때에 이 여자의 꼬부라진 것을 주님이 병이 고쳐졌다 선포하시고 안수하실 때에 곧 펴졌습니다. 오늘 말씀에 두 가지 초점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는 안식일에 병 고치는 문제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아브라함의 딸을 이 안식일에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이 말씀할 때 합당하다. 이 바리새인들이 보기에는, 회당장이 보기에는 이게 하지 말 일인데 주님이 보시기에는 이 일이 합당한 일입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 모든 반대하는 자들은 부끄러워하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하니라 그랬습니다. 합당하냐 합당치 아니하냐, 어떤 잣대를 가지고 보느냐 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이 자기 친구한테 음, 여자 권사님이신데 에, 고등학교 때부터 그 친구였던, 여고 시절부터 친구였던 사람인데 그렇게 전도를 해도 예수를 안 믿어요. 그래서 한 십여 년 그냥 전도 안 하고 있다가 아, 친구한테 또 전도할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야, 너 냉면 좋아하지? 그러니까 어, 나 냉면 좋아하지. 야, 오늘 우리 교회 가자. 내가 예배 끝나고 냉면 사줄게. 그랬더니 그 친구가 에이, 그래 가자. 그러고 교회 왔어요. 물론 규모가 있는 큰 교회라 뭐 금방 아, 뭐 아이고 어떻게 나오셨습니까? 그걸 묻는 사람도 없고요. 익명에 섞여가지고 어, 그렇게 예배드리고 음, 주일 오후에 냉면 사줬습니다. 음, 그래서 야, 다음 주에 교회 나오면 또 사줄게. 예, 그렇게 해서 석 주를 냉면을 사줬답니다. 어, 그랬더니 음, 그 친구가 어, 네 번째 주일 때인데 전화가 왔어요. 그 전도한 권사님한테. 야, 나 내일 교회 갈 거야. 냉면 안 사줘도 돼. <laughs> 그러더랍니다. 어, 여러분 주일날 어, 음식점 가는 거 어, 유익한 일 아니죠. 어, 웬만하면 주일날 어, 뭐 유익한 일에, 우리 신앙이 성장할 일에 힘써야 될 텐데, 요즘에 보니까 뭐 축구단을, 교회에서 축구단을 만들어 가지고 어, 선교하는 데도 있고 뭐 등등 있어요. 방법론이죠. 어, 그러니까 주일은 어떤 날이냐 할 때에 음, 하나님께도 다가가는 날. 어, 예를 들어 가족 식구들이요, 요즘 같은 세상은 전부 바빠요. 주중에 한 번도 얼굴 볼 시간 없어요. 어, 그래서 어, 주일날 어, 저녁에 야, 우리 외식하러 가자 그러고서 같이 갔습니다. 여러분, 그 일이 어떨까요? 그건 아주 큰 죄가 될까요?
제가 말씀드리는 요점은 그 주님이 오늘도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부풀어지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 찾아와서 여러 가지 모양으로 성장하도록 이끕니다. 그것이 전도와 선교의 일이 될 수도 있고, 또 우리 개인의 성화의 일이 될 수도 있고, 가정이나 교, 가정 공동체나 교회 공동체의 결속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음, 여러분, 주 안에서 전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이 회당장의 눈에는 주일에 아무 일도 안 하는 그들의 규례가 중요했는데, 규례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다, 이것입니다. 자, 또 하나 다른 논점이 있는데요. 열여덟 해 동안 귀신 들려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한 여자라 그랬습니다. 고통당합니다. 아, 그런데 그 질병의 원인을 무엇으로 어, 누가복음은 기술하고 있냐 그러면 귀신 들려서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의 질병하고 귀신 들린 문제하고 이렇게 엮죠. 아마 오늘날도 어, 이제 어, 병원의 의사들이라면 병은 다 무조건 교회, 아, 저 병원 가서 고치는 거로 그렇게 생각을 하죠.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아, 그런데 병 중에 많은 부분은요, 이유를 잘 모르는 병도 있고요. 에, 또 예를 들어서 간이 나빠졌습니다. 폐가 나빠졌습니다. 그런데 사실 그 원인은 스트레스에 있을 수가 있어요. 음, 뭐 술 안 마시고 어, 그랬는데도 간이 나빠지고 폐가 나빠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스트레스, 정신상의 문제죠. 그러니까 이 꼬부라졌다. 그런데 이것이 귀신 들려 그랬다. 아주 의미 없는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날 의사들은 받아들이기 힘들겠지만은, 그러나 음, 그 흔히 사람들이 쓰는 말로도 병마라 그럽니다. 병마와 싸워서 뭐 그래. 병마가 뭐예요? 병들게 하는 귀신이라 그런 뜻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아, 오늘 지금 이 누가복음의 기술이 보니까 현상적으로 육체에 고통당하는 일의 배후에 그 귀신이 있다고 이렇게 지금 어, 상황을 설명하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로 이제 건너뛰어와서 오늘 우리의 병든 거, 어떤 사람은 몸에도 병들고 어떤 사람에는 마음에도 병이 듭니다.
더 나가보면 신앙에도 병든 게 있어요. 십팔 년 동안이나 꼬부라져서 펴지 못한다. 예수 믿는 게 맨날 똑같아요. 그러면 무엇을 입어야 되겠습니까? 귀신이 내쫓아져야 되는데 나를 묶고 있는, 자기가 스스로 제한하고 있는 무엇이 내 안에 있다. 그러니까 성령 안에 더욱 순종하고 음, 말씀과 기도로 체험을 받고 할 때에 믿음이 성장하게 되어져 있는 건데 맨날 똑같다. 아, 꼬부라져서 고통스럽다. 아, 제대로 펴고 숨을 쉬지 못하겠다. 그러면 자기를 지금 막고 있는 잘못된 어떤 벽, 보이지 않는 벽, 그것을 말씀으로 타파하고 기도로 타파하고 순종으로 타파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주님의 안수를 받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본문이 이천 년 전에 있었던 일뿐 아니라 우리의 육신에도 우리의 마음에도 어떤 분들 어 그냥 그 마음의 스트레스에 꽉 눌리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어떤 분은 얘기를 들어보니까 자기는 그런 스트레스가 찾아오면 찬송가를 펴놓고 아는 거를 계속 부른답니다. 그럼 몇백 장이 나간대요. <laughs> 저는 상상이 안 가는 일인데요. 음, 평안이 올 때까지 부른다는 거죠. 음. 여러분 성경책 읽다 보면 졸려서 못하고요. 찬송 부르는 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마음이 눌리지 않도록. 그런데 거기에 핵심은 있어요. 뭐냐 하면 믿음을 주장하면 금방 풀릴 일입니다. 그리고 뭔가 잘못된 거 있어서 주님이 비춰주실 때 순종하면 풀려집니다. 음. 그래서 우리 마음의 스트레스도 풀어야 될 뿐 아니라 신앙에 이 꼬부라져서 펴지 못하는 것, 그것도 말씀과 기도와 순종으로 펴서 그래서 주님의 안수를 받으며 자유함을 누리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라고, 우리 안에 종교적인 규례로 스스로가 묶여져 있는 것 없는가 질문해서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안이요 능력이시고 우리에게 자유와 소망 되심을 깨닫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육신에 또 마음에 신앙에 꼬부라진 것들이 펴지는 역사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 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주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모든 꼬부라진 것들이 펴지게 하시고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주님 안에서 육신과 심령과 신앙생활에 더욱 소망과 자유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의지하올 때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